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언 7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잠언 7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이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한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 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잠언 7장입니다. 어리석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7장은 1장부터 9장에 등장하는 교훈 중 12번째 교훈입니다. 6장 20에서 35절 내 언급한 간음의 비극에 대하여 구체적인 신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기자 자신이 직접 목격한 사실을 생생하게 서술하여 현장감을 느끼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간음의 현장과 그 결과에 대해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묘사함으로써 지혜자로 하여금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탁월한 표현 기법을 통하여 그 자신의 직접 목도한 사실을 하나의 드라마처럼 엮어내는 본장의 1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은 아버지의 교훈에 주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23절 구체적인 음행의 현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7절까지 아버지의 마지막 권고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구체적인 내용으로 살펴보면 1절에서 4절은 지혜를 지키라 권고합니다. 5절 지혜를 지킨 효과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9절 음녀를 쫓은 어리석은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10절에서 12절 음녀의 행위와 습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21절 음녀의 유혹하는 말에 대한 것입니다. 22절에서 23절 음녀를 따라간 지혜자가 어떤 종말을 맞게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7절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는 권고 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본장의 4절과 5절 초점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지혜는 유혹하는 음녀에게서 보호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7장의 내용의 특성을 살펴보죠. 첫째, 본장에서 기자는 지혜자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지 않고 어리석은 판단으로 인하여 음녀를 쫓을 때 발생하게 될 상황과 결과에 대해 드라마틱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더욱 위기감을 고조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진술은 지금까지의 경고를 통하여 그저 막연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던 젊은이들에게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해 줌으로써 결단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둘째, 7장에서 기자는 지혜자로 하여금 단순히 음녀를 쫓지 말라라고 요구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음녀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25절 지혜자는 마음이 동요되지 않도록 항상 마음을 지킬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음녀에게서 의도적으로 멀리 떨어지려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26절과 27절 음녀를 보기 이전에 사망에 이르는 음행의 결과를 상기해 볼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셋째, 7장에서 기자는 음녀의 언행을 묘사함에 있어서 단순히 실제적 상황을 서술하는데 초점을 맞추지 않고 오히려 종교적 정체를 드러내는 데 힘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음녀는 단순히 육체적인 타락을 유도하는 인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치하는 파렴치한 종교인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처럼 위장하지만 실제로 하나님과는 전혀 거리가 먼 언행을 일삼는 자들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은 선악을 분별함에 있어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선악을 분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정욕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는 지혜자의 종말은 음녀의 종말과 같이 철저한 파괴로 귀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1절에서 5절 보겠습니다. 아버지의 교훈을 주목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본단락은 지혜자로 하여금 조상의 교훈에 따라 살도록 간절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교훈은 지혜자의 삶을 보호해 줄 뿐 아니라 풍성하고 의미 있는 삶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7장에서의 기자의 이러한 설명은 새삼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권고와는 달리 7장은 그 명령에 순종했을 때의 결과를 적극적으로 진술함으로써 하나님의 지혜가 갖는 효과를 분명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 지혜를 지키도록 요구합니다. 5절 지혜를 지킨 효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강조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네 가지로 나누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2절 하나님의 지혜대로 생활해라. 하나님의 지혜를 눈동자처럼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3절 하나님의 말씀을 손가락에 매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 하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본단락은 젊은 지혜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며 살아갈 때 이는 우선적인 혜택을 음녀의 유혹에서 탈피를 선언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자의 이러한 언급은 정욕의 시험을 받기 쉬운 젊은이들에게 가장 적절한 경계가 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훈입니다. 지혜자는 자신의 마음을 항상 하나님의 지혜로 유지해야 합니다. 지혜자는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마음속에 되새길 때에 모든 세상적인 유혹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6절에서 23절 음행의 현장 서술을 통해서 경계를 시키고 있습니다.
본단락은 기자 자신이 실제로 목격한 어떤 음행의 현장 서술을 통해서 어리석은 지혜자가 어떻게 음행으로 인도되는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음녀의 일반적인 유혹의 형태를 드라마틱하게 묘사함으로써 지혜자로 하여금 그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본단락은 6절에서 20절 음녀의 유혹의 형태와 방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21절에서 23절 유혹에 대한 어리석은 지혜자의 반응을 언급하고 있는 후반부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6절에서 9절 어리석은 지혜자의 순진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10절에서 12절 유혹하는 음녀의 성격입니다. 13절에서 20절 음녀의 유혹하는 수법입니다. 21절에서 23절 어리석은 지혜자의 반응 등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강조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지혜자를 유혹하는 음녀의 일반적인 행태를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는 외형적으로 다른 사람을 홀리는 인간적인 매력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 음녀의 매혹적인 유혹은 지혜자로 하여금 장래가 비참한 사실을 또 문제 삼지 않습니다. 11절과 12절 뿐만 아니라 음녀는 떠들며 돌아다닙니다. 이러한 묘사는 음녀의 일반적인 성격을 나타냅니다. 스스로의 음행에 대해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창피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행위를 즐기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14절과 15절 음녀는 실생활에서 전혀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서도 이따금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둘째, 음녀의 유혹에 이끌려온 어리석은 지혜자의 반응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음행의 결과가 미칠 심각한 결과에 대해서도 무감각해져 버린 마치 동물과 다름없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기자는 이 사실을 소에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멀지 않은 장래에 도살당할 운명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 감각 없이 주인을 따르는 소와 같이 어리석은 자는 자신이 당면한 현실을 이미 망각해버린 존재라 하는 것입니다. 음행의 결과는 하나님의 지혜를 잃은 대가로 주어지는 철저한 생명의 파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음행하는 자는 모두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음행은 우리의 육체와 영혼의 죄를 짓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지혜자가 세상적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것은 많은 절차와 고민을 거친다기보다는 오히려 순간적으로 그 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한 번 유혹에 빠져든 자는 자신의 행동이 초래하게 될 무서운 결과에 대해 철저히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24절에서 27절 마지막 권고입니다. 24절과 25절 음녀를 피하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음녀를 피하는 것이죠. 죄의 현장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마주치지 않는 것입니다. 26절과 27절 권고의 이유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본 단락은 지혜자가 철저히 자신의 마음을 음녀에게서 경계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자가 특별히 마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마음은 인간의 전인격을 묘사하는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사람 행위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란 단순히 정신적, 정서적 능력이 아닙니다. 사람의 진의를 총망라하는 개념입니다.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둘 때 본단락에서 기자가 마음을 치우치지 않도록 권고하는 것은 지혜자로 하여금 음행에 대해 생각조차 하지 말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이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적인 음행을 자행하게 되면 결국 그 음행의 현장에서 죽임을 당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24절과 25절. 지혜자는 그의 마음을 조금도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통독을 매일같이 쉬지 않고 범사에 항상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읊조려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26절과 27절. 음행의 결과가 죽음임을 절감하고 더욱 근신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음행에 빠졌을 때 영혼도 죽고 육체도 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지키고 영혼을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돼야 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음녀의 음행을 조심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